자, 방금 했던 거에 비교해서 요거는 우리 그 수기 가공하는 순서와 똑같이 하겠습니다. 일 차, 이 차로. 자, 시작 manufacturing cam에 들어가서 저는 공구는 안, 안 꺼내놓는 상태입니다. 캠에 들어가서 보세요. 요거를, 요거를 저는 일부러 underline 일 붙여가지고 요거를 underline 일 붙여가지고 underline 일 붙여서 일 차로 쓰겠다 이 말입니다. 일 차로 쓰겠다. 그리고 일 차의 원점은 여기랑 위치는 똑같고 방향이 어, Y를 제가 머리를 더블 클릭 해가지고 이렇게 Z가 반대 방향으로 보도록 해야 된다라고 했지요. 안쪽에 있는 혹시 더블유씨, 엑스씨 이게 헷갈리시면은 W 누르면 안 보입니다. 예, 안 보이니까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, workpiece는 자, 파트 똑같이 안에 거 뭐 이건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일 차에서 이, 어, 이 차의 소재를 만들어 가지고 바로 연결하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단면을 만들어서 자, 그래서 자, 일 차 쪽을 가공하겠다. 역시 여기서도 선택사항은 뒤쪽을 보고 할 거냐, 요렇게 앞쪽을 보고 할 거냐, 요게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그냥, 아, 예, 공구를 만드는 게 낫겠습니다. 그죠? 요 상태에서, 요 상태에서 기계 공구view, 자, 공구 만들겠다. 일 번 공구 그냥 확인. 세팅은 해놨으니까 지금 여기 눈에 보이는 방향은 상관이 없습니다. 공구 삼 번 공구 확인. 일 차부터 처음 해보고 있습니다. 오 번 홈 공구 확인. 세팅만 미리 해놔도 상당히 빠르게 또 실수 안 하고 이런 것들 칠 번 공구. 자, 끝났습니다. 시작점 끝점은 제가 좀 생략하고 한다 그랬습니다. 빨리 하기 위해서. 자, 이 상태에서 자, 공정을 넣겠다. 단면, 황삭, 이렇게 러프 일 차 하나밖에 지금 없으니까 그럼 들어가서 그냥 요거만 하면 되겠죠. 지금 일 차니까 원래는 이제 안 뒤집어져야 됩니다. 원래는 절삭 영역 한번 봅시다. 자, 공구가 이렇게 찍으려고 하면 예, 맞게 나왔죠. 방향이 맞다 이겁니다. 지금 이게 맞다. 일 차부터 했을 때는 방향이 틀리지 않다. 아까 일 차를 후에 작업했을 때는 방향이 거꾸로라서 공구 방향을 아까 뒤집었습니다. 지금 그거 없이 자, 일 차 황삭 끝냈고 복귀점 시작점 안 하겠습니다. 이거는 차이점만 보기 위해서 외경 황삭을 같은 방법으로 예, 요 삼십 한 삼 밀리미터 저 첫 번째 단까지만 가공해라 라고 찍어주고 빨리 볼 수 있겠네요. 보니까 요 정도까지 해주고 예, 계산.
응? 이, 이런 거는 이제 준비점을 안 찍어주면 안 나오는 공정이 있습니다. 준비점 안 찍어주면 그런 애들은 예, 준비점, 복귀점을 찍어줘야 되겠습니다. 대표적인 게 외경 황삭과 외경 정삭이 예, 형상에 따라 약간 그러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접근점 요런 정도로 제가 찍어서 일이니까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십칠, 오십사 해가지고 예, 퇴거점도 같음 해가지고 계산하겠습니다. 그랬을 때 외경 황삭 이루어졌고, 그리고 단면 정삭, 자, 단면 같은 공정인데 공구 바꾸고 피니시로 해가지고 여기서도 역시 예, 영 점 일 밀리미터 남은 거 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예, 요까지만 원점까지만 쳐라라는 요거만 줘도 되겠습니다. 예, 제대로 됐고 제대로 된 겁니다. 확인. 자, 외경 정삭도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공 영역만 정해주고 한번 예, 시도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외경 정삭은 자, 지금 이게 먼저 떴는데 요 앞쪽에서 제가 요 지점을 눌러서 음? 지금 요게 지금 떠 있습니다. 이유는 제가 봐야 되겠고, 지금 잠깐 보면 음, 정상 맞는데 예, 요 지점까지 했고 반전 생략으로 일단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뭔가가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자, 다시 볼게요. 잠깐 취소하고 제가 뭘 잘못했는지 다시 외경 정삭, 아, 이것도 시작점을 안 찍어서 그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외경 황삭 정삭은 외경 황삭 정삭은 어, 시작점이 없으면 가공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다시 지금 이렇게 벌써 나오죠. 벌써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, 예, 그래서 제가 어, 여기까지 가공해라 라고 찍어주고 찍어주고 이제 들어가서 여기서 어, 준비점을 예, 비절삭 이동의 요 접근점을 먼저 정해주겠습니다. 요걸 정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, 예, 이십칠 해서 퇴거를 직접 시작과 동일해서, 그래서 아까 준비점이 없었을 때 문제가 있었는데 예, 보시면 준비점이 있으면 문제가 없다 이겁니다. 그 요거는 어, 반전 생략, 반전 생략 깨지고 이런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. 지금 잘 되고 있는 것이고, 그 다음에 홈도 마찬가지로 어, 여기서 홈을 이제 잘 봐야 되겠네요. 홈이 자, 공정을 넣겠다. 일 차의 홈인데 일 차의 홈, 홈 공구, 그루브. 그래서 절삭 영역이 사실 뭐 자질구레한 S값, F값 이런 거 없으니까 좀 금방금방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 번 첫 점 요 찍어주고, 일단은 여기 요 포인트 위치는 맞다 이겁니다. 공구의 왼쪽 끝 요렇게 여기 안 나오고 여기 나오기 때문에 현재 공구의 위치는 맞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넣어보면 맞으니까 시작 끝점만 넣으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일 차 공정이 끝났습니다. 일 차 공정이. 일 차 공정이 그래서 보시면 보세요. 어, 모의 가공 좀 깨져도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. 플레이 해가지고 이 버그 때문에 조금 깨지긴 깨졌지만 이 됐다고 봤을 때 이게, 아, 이게 태그를 안 하네요. 이게 시작 태그 했다고 치고 일단 지금 그걸 보려고 하는 거 아니까 생성 얘를 만약에 일 차의 원점을 넣습니다. 그 다음 얘를 가지고 이제 이 차 가공을 하고 싶다. 이 차 가공. 자, 그래서 이제 원점을 넣는다. 어, 지오메 turning geometry에 요거를 넣는다 했을 때 일이 안 붙어 나오네. 그죠? 일이 안 붙어 있는, 일이 붙어 있는 게 이미 있으니까. 그래서 이번에 저는 이렇게 이를 붙여가지고 일부러 이를 붙여가지고 원점을 만들어서 이 차라고 표시를 이렇게 해보고, 어, 밑에 이가 붙진 않네요. 그래서 이를 밑에 여기다가 수동으로 붙여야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에프 이 번 내지는 이름 바꾸기 해가지고 이를 이렇게 별도로 붙이고 요 상태, 요 상태에서 이제 우리 원래 하듯이 컨트롤 더블유 해가지고, 예, 뭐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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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습니까? 무슨 뭐 문제가 있습니까 혹시?
아, 이거 키보드 좀 바꾸려고.
아, 키보드, 아니, 제, 제, 제가 바꿔드릴게요. 좀, 좀 이따, 예. 이제 키보드 잘 안 되는 것 같네요. 잠깐만요. 요거 빼고, 예, 제가 하겠습니다. 예, 솔리드 가지고 저는, 예, 뭐 왔다 갔다 하셔서 혹시나 무슨 문제, 다른 문제가 있는지. 자, 키보드 바꿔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요거 원래 소재는 숨기고 얘도, 얘도 제가 컨트롤 J 해가지고 약간 투명도를 낮춰보겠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일 차 먼저 했고 이제 다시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차의 원점, 제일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, 이렇게 했을 때 이 차 때 공구를 디비야 되는가? 예, 괜찮습니다. 이 차 때 공구를 디비야 되는가? 이제 그게 문제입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, 자, 파트 안에 거 소재 이제 일 차 가공의 결과로 나온 거 좀 더 다듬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이제 자, 이 차 원점을 만들어 가지고 드디어 결과를 볼 때가 됐네요. 이 결과 하나보다 한참 했네. 이렇게 이제 이 차 작업을 하는데 이 차의 단면을 이렇게 치러 가서 단면 공구 황삭 반드시 이 차, 이 차 거를 황삭으로 치러 갈 때 절삭 영역을 딱 찍어보면 공구가 뒤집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절삭 영역 찍어보면 어, 지금 딱 보니까 뒤, 뒤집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런 식으로 되면은 뭔가 이상한 겁니다. 이렇게 나오면. 그래서 어, 보세요. 어?
뒤집어야 돼요.
예, 공구가 역시 바뀌었지요. 그러니까 어, 일 차부터 하면은 이 차에서 또 공구를 한번 디비줘야 되네. 디비줘야 돼. 그래서 제, 제 생각으로는, 제 생각으로는, 어, 원, 그, 원 설정 파일에 가보면 원점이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공구를 우리가 이쪽 쓰고 이쪽 쓰고 하면은 조금 양방향을 만족시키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거 하나 잠깐 말씀드릴게요. 요거 한번 보세요. 요거 한번 보세요. 어, 이 공구에서 보세요. 공구를 방향을 바꾸는 방법은 요거를 해서 바꾸는 방법 배우셨죠? 그죠? 요거를 해서 바꾸는 방법 배우셨고, 그 다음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. 어, 어떤 공구의 설정에서, 어떤 공구의 설정에서 이 공구가 일 차 원점을 따르냐 이 차 원점을 따르냐를 정해주는 것을 이 모어에 가서 이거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. 일 차 원점을 따르냐 이 차 원점을 따르냐. 그러니까 공구가 하나인데 원점이 두 개니까 결과적으로 자꾸 오락가락하게 되는 겁니다. 오락가락하게 된다. 예, 공구가 예.
그, 교수님 그러면은 저거를 설정해 놓으면은 어, 저 작업에서만 저 설정된 거로 가는 거예요?
예,
아니면은 다시 또 바꿀 때까지 그대로 저거로 가는
예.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, 이거 보세요. 그래서 제가 바로 작업하지 않고 일단은 여기까지 했을 때, 자, 좋은 시도 한번 잠깐만 보세요. 여기까지. 그러니까 일 차부터 하나, 이 차부터 하나, 두 번째 원점에서는 공구를 디비야 된다는 지금 번거로움이 발생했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제가 방금 추가로 말씀드린 것이 공구에서, 요거는 좀, 자, 그, 좀 즉흥적으로 생각난 겁니다. 원래 해봐야 되는데, 공구에서 우리가 이놈의 속성으로 가보면, 보세요. 이 속성으로 이렇게 가보면 일 차 원점에 따를 건지 이 차 원점에 따를 건지를 정해줄 수가 있다 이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 그냥 이렇게 지금 현재 만들어진 거는 만약에 내가 일 차 것이다 라고 일을 달고, 그러니까 일 차 방향, 이미, 이미 일 차는 했으니까, 그죠?
네.
이미 했으니까 요게 일 차 것이다 라고 일을 달고, 캠에서는 이런 것도 가능하다 이겁니다. 얘네들을 다 복사해 가지고 바로 붙여넣기 해가지고 이 카피된 놈을 이 차를 보도록, 이 즉흥적으로 생각이 난 겁니다. 근데 이, 이거 설정은 있다 이겁니다. 뭐 가서 니는 이 차 원점이 니 원점이다 이렇게.
음,
근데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. 이것도 이 번거로움을 감수하면서 쓸 것이냐, 아니면 다른 걸 할 것이냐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반대 방향 공구를 만들 것이냐, 요거 이 차 원점을 보도록, 그러니까 반대 방향 원, 원점을, 반대 방향 공구를 만들 것이냐, 지금처럼 공구를, 어, 하나를 만들어서 원점을 다른 곳을 보게 할 것이냐, 아니면 캠 설정에서 홀더를 중심으로 반대 방향 해가지고 뒤집을 것이냐. 그러니까 이제 현재까지 제가 해본 걸로는 아예 여기에 공구 네 개만 두고 여기에 일, 이 차를 다 가공해도 아무 방향에 문제가 없었다 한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없는 것 같다. 없는 것 같다. 제가 없는 것 같다고 하는 거는 예전에 저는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해보려니까 잘 안 돼가지고 다시 해보려니까 잘 안 됐을 때입니다. 그래서 이제 보세요. 이제 이렇게 제가 일 차를 보고 있는 원점 세 개, 네 개, 이건 이미 쓴 겁니다. 이미 쓴 거. 이 차를 해보니까 안 될래 해가지고 공구를 뒤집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니는 이 차 쪽을 보고 있어라 하는 거 네 개. 이렇게 만들었다 이겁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서 공정을 만들어 넣을 때 얘를 이 차에 관련되게 이렇게 이제 집어 넣었다. 야, 요거, 요, 여기서 그죠? 팔십이 차 거, 팔십 엘 이 차 거, 이렇게 된 거를 집어 넣었다면, 넣었다면은 여기서 이제 공구를 뒤집지 않아도, 뒤집지 않아도 여기서 이제 제대로 이렇게 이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방향으로. 뭐, 뭐 당연한 거겠죠. 그러니, 그러니까 이제 경우의 수가 한 세 개 정도 생긴 겁니다. 세 개, 네 개 정도. 첫 번째, 그러니까 일 차, 이 차를 이렇게 양쪽으로 만들 때 더 이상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똑같은 거니까. 일 차, 이 차를 만들 때 내가 반대 방향 공구를 쓰겠다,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이겁니다. 그런데 일 차에 이렇게 홈이 있으면 반대 방향 홈은 없지 않습니까? 반대 방향 홈은. 반대 방향 홈은 없으니까, 예, 홈 가공을 할 때 만약에 일 차나 이런 걸 할 때 홈, 홈 가공을 할 때 홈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. 홈 가공을 할 때 반대 방향 홈은 없으니까 공구가 어, 요렇게 뒤비는 방법이 있고 공구 방향 뒤집기 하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해당 공구에, 근데 이게 공구가 하나만 있으면 이걸 바꾸면 또 저것도 또 바뀐다. 하나만 있으면 이거 바꾸면 저거 바뀌고 막 서로서로 계속 바뀌니까 이 차 거에 거만 속성에 들어가서 어, 모어에 가서 이 차 원점을 바라보도록 하는 방법도 있겠다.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 방법이 아직 없는 겁니다. 공구를 깔끔하게 우리가 실제 가공하는 것처럼 일삼오칠 네 개 만들어 두고 일삼오칠 네 개 만들어 두고 이쪽도 가공하고 저쪽도 가공했을 때 아무 추가 작업이 없다. 이거는 없는 것 같고, 공구를 R 방향 공구 만들거나 또 필요시에는 공구 뒤집기 내지는 공구를 지금처럼 추가로 만들어 가지고 속성이 제일 마지막에 있는 어, 네가 일 차 원점을 바라봐라, 이 차 원점을 바라봐라, 이렇게 이제 하는 방법. 제가 요까지가 제가 뭐 나름 연구를 한 방법입니다. 요까지가. 또 다른 방법을 발견되거나 혹시 추가로 이렇게 하니까 선생님 일이 더 줍니다 하는 게 있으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의 결론은 현재까지의 결론은 예, 요렇게 우리가 했을 때 했을 때 어, 약간의 이제 뭐 공구 방향에 대한 번거로움은 좀 있는 것 같다. 있는 것 같다. 최근 버전은 제가 좀 시도를 안 해봐서 모르겠고, 어, 나중에 하게 되면은 한번 또 뭐 말씀을 드리고, 현재 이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보세요. 앞으로는 예제를 할 때 일 차, 이 차 하셔도 됩니다. 꼭 이 차부터 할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한쪽은 공구를 뒤집어야 되니까 그냥 우리 수기하듯이 똑같이 일 차, 이 차 이렇게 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말씀 안 드린 이유는 시작하자마자 일 차가 있고 이 차가 있는데 공구를 디벼야 되고 막 이러면 좀 복잡해 보일 것 같아서 우리가 첫날은 그냥 이 차 작업만 계속한 것입니다.